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자, 오늘 해드릴 영상은 바로 이때까지 나온 모든 종류의 에따 스킨을 리뷰해 드릴 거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생존 모드에서 드랍되는 에따 V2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그거는 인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기간제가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지금 구하기가 힘들어서 껴드릴 수는 없었고요. 아무튼 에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WP 기본적인 스펙은 TRG하고 동일하다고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팔꿈치를 맞추면 반샷이 뜨는 V1. 자, 첫 번째 기본 에따비 V1입니다. V1 버전 1이라는 겁니다. 자, 팔꿈치를 맞추면 이렇게 반샷이 잘 뜨죠. 자, 두 번째는 서바이벌이라고 V2가 적용된 노소음기 버전이고요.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V2 버전으로서 얻을 수 있었던 가장 첫 번째 스킨이지 않았나 하는 스킨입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맞추면 반샷이 덜 뜨는 모델이 V2고요. 자, 이 다음번에 나오는 스킨들은 V1인지 V2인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바이벌은 이런 식으로 무제한 탄창 없고요, 소음기 없고요, 확장 스코프가 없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었고, 하지만 V2 기능이어서 반샷이 덜 뜬다는 특징이 가지고 있었고요. 자, AWP 스틸, 최초의 마이건 스킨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이건 스킨. 확장 스코프 없고요, 무제한 탄창 없고요, 일단 마이건인 거고요. 자, 이것도 V1인가? 근데 여러분들 V2가 반샷이 아예 안 뜨는 건 아닙니다. 덜 뜨는 거지 아예 안 뜨는 건 아니에요. 방 쌌고 세 번째 거 싼 거구나. 스틸도 반샷이 좀 뜨는 것 같아요. 네 번째 블리츠라는 스킨입니다. 자, 블리츠는 거의 V2인 것 같습니다. V2 계열들은 거의 팔꿈치를 때렸을 때 130 정도의 데미지가 잘 뜨는 걸로 봐서 한 120 정도가, 한 130 이상이 한 번 뜨면 V2가 적용된 모델인 것 같고, 확실히 서든 패스 보상이기 때문에 뭐 특징이 없는 것 같아요. 무제한 탄창도 없고 확장 스코프도 없고요. 자, 최초의 소음기 모델인 개나리 맞나? 자, 일단은 스코프가 개나리로 이쁜 스코프를 자랑하고요. 무제한 탄창에 소음기 소리.
이 소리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자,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반샷이 아예 안 뜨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깜짝. 근데 130 뜨는 거 보면 V2가 맞는 것 같아요. V2가 맞는 것 같죠? 맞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써볼게요. 개나리는 좀 애매하네. 확실히 반샷 덜 뜬다는 느낌은 없네요. 서바이벌 한 번 더 써보자. 서바이벌도 예, 그 반샷이 뜨는 것 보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V2라고 반샷이 안 뜨는 게 아닙니다. 덜 뜨는 거예요. 덜. 자, 그리고 청룡. 자, 청룡도 V2가 적용된 모델이고, 자, 청룡도 이 스코프가 흑룡 스코프가 대체적인데 청룡이다. 이런 스코프를 무기 컨셉에 맞춰서 좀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네요. 다른 스킨들은 잘 없는 것도 있어서 없는 것도 좀 아쉬워요. 자, 블랙캐슬 들 때 박쥐가 나와서 좀 시끄러운 스킨이고, 블랙캐슬 또한 이렇게 블랙캐슬 컨셉에 맞춰서 스코프가 있어서 굉장히 이쁜 스킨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야, 무슨 데미지 54가 나와? 엥? 방금 대체 어디를 맞았다는 기준이 나오면 54가 나오는 거지?
내년 크리스마스 때 내년 크리스마스 때
방금 되게 신기했네. 자, 맞추는 기준은 이게 역해기 때문에 살짝 위로 맞춰도 된단 말이죠. 살짝 위로 맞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크X, 최초의 핌의 소음기가 나왔던 스킨에 있던 에따비고요. 이것도 V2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노블 소음기 없는 버전. 노블답게. 근데 소음기 없는 것들이 데미지가 조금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뭐 물론 어떤 스킨이든 간에 몸 정중앙을 맞추면 반샷이 절대 안 나와요. 몸 정중앙을 맞추면. 자, 여러분들 매트2하고 테라피2는 제 본캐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논란의 에따 소음기.
어? 자, 과연 V1일지 V2인지. 엥? 엥? 5번 연속 반샷. 어? <laughs> 자, 에따 테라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 스킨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봅시다. 오, 확실히 이거는 V2 스킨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자 생긴 거는 테라피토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에따도 발가락 맞추면은 어쩔 수 없이 다 반샷으로 뜨나봐요. 그러면 매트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트 에따비고요. 매트 에따은 스킨이 개인적으로 스코프 쪽이 똥색이어가지고 이쁘다는 느낌은 다 없어요. 뭐 눈이 안 아프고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V2인 것 같습니다. 오, 일단은 확실히 여러분들 지금 노블에따 반샷 사건 때문에 말들이 많은데 확실히 지금 노블에따 소음기 버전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V2로 안 나온 건지 아니면 지금 패치를 잘못해서 V1으로 적용이 된 건지 뭐 추후에 생각해 보도록 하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이때까지 나왔던 모든 에따 스킨 다 봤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까먹고 이 스킨을 빼먹었을 수도 있죠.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똥색 에따 보면서 유바 끝!